네, 안녕하세요. 리얼리징의 이성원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볼을 샌딩과 폴리싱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하기 전에 먼저 준비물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볼과 샌딩 패드, 그리고 물, 클리너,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명 솥뚜껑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대기 위해서 솥뚜껑을 하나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 기계는 한 축 스피너라고 해요. 스피너 보통 이제 프로 샵 가시면은 삼 축 스피너라고 해가지고 거기 올려놓으면 볼이 저절로 돌아가면서 샌딩 폴리싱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한 축으로 만든 스피너를 이용해서 제가 손으로 직접 하나하나 문질러서 샌딩과 폴리싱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방수는 낮은 방수부터 높은 방수로 올라가야 돼요. 백팔십 방부터 시작할게요. 거칠게 샌딩을 해서 주변에 잔기스 좀 없애볼게요. 먼저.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는
전 세계에서 가장
초미세먼지 경보까지 내렸습니다.
상황이 좋진 않습니다.
미세먼지 재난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좀.
뿌연 하늘에 온통 묻혔습니다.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샌딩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작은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저도 지금 마스크 쓰고 있고요. 지금 처음에는 일단 얼마나 먼지가 나는지 몰라서 어 그냥 물, 물을 뿌리지 않고 샌딩 해 봤는데요. 지금부터 물을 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먼지가 너무 많이 나네요. 섹터를 네 부분으로 나눠서 샌딩 할 건데요. 엄지를 위로 두고 한번, 아래로 두고 한번. 엄지와 중약지가 보이시죠? 여기를 중간으로 나눠서 위쪽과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전체 면이 골고루 샌딩이 됩니다. 두 번째 샌딩 할게요. 패드와 볼에 어느 정도 물을 묻혀주시고요. 이게 입자가 먼지가 굉장히 고와서 기관지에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요. 무조건 물을 뿌리면서 샌딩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백팔십 방으로 샌딩을 한번 마쳤고요. 두 번째로 조금 더 고온 삼백육십 방으로 한 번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낮은 방수부터 높은 방수로 올라가야 표면 자체가 제가 원하는 표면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한번 다시 할게요. 샌딩할 때 너무 꽉 누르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올려놓고 왔다 갔다 전체적으로 샌딩이 될 수 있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꽉 누르면은 패드 자체가 같이 돌아가서 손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삼백육십 방까지 샌딩 됐고요. 오백 방으로 한 번 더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게 샌딩을 돌리실 때 각 면마다 같은 시간 같은 힘으로 돌리셔야지, 어딘 세게 하고 어딘 살살하고 이러면 볼이 짱구가 돼서 균형이 안 맞을 수 있거든요. 돌리실 때 항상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같은 힘으로 하나, 둘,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 번, 열 번 정도 원을 돌려주고 있어요. 넷, 열. 샌딩 끝났고요. 한번 위에 폴리싱을 입혀보겠습니다. 그 전에 볼이 지금 샌딩 가루로 인해서 많이 더러워진 상태니까 폴리싱을 올리기 전에 먼저 볼을 깨끗하게 한번 닦아주세요. 볼을 뿌리셔서 잔해들을 한번 닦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음보다 확실히 매끈매끈해졌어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볼링공 외피 변경하는데 굉장히 겁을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외피 변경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천 방으로 깠다가 너무 세다, 그럼 천오백 방, 이천 방으로 까시면 되는 거고요. 밀린다, 크롬 샌딩으로 까시면 되는 거고요. 너무 일찍 돈다 그러면 폴리싱을 입히시면 됩니다. 본인이 맞는 형태로 외피를 까셔서 사용하시기를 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부터 폴리싱을 입혀볼 건데요. 폴리싱 약제와 걸레, 그리고 광택을 내줄 마른 수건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팁을 드리자면 폴리싱은 열이 올라올수록 빨리 폴리싱이 입혀져요. 그래서 폴리싱을 돌릴 때 마찰을 세게 해주거나 아니면은 드라이기, 드라이기를 쐬주시는 것도 좋아요. 좋은 방법이에요. 여기에 약제를 너무 많이 바르지 말고요. 살짝 조금씩만, 조금씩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폴리싱 하실 때 발릴 수 있게 이 정도면 골고루 발렸겠죠? 마른 수건으로 열을 내면서 이제 광을 올려주면 됩니다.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샌딩보다는 폴리싱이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광이 점점 올라오죠? 중간에 물을 뿌려주시는 것도 폴리싱하는 데 도움이 돼요. 광이 서서히 광이 올라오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뜨겁게 열이 올라와야 이게 폴리싱이 잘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마찰 열이 생길 때까지 충분히 돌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어때요? 처음과는 많이 다르지 않나요? 이 외피, 잔기스 정도는 이 정도면 충분히 제거된 것 같아요. 음. 네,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리얼리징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질문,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샌딩 폴리싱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리얼리징의 이성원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면. 뭐를, 그래서 이쪽 면인가? 감독님 이쪽 면인가요? 이쪽 면 맞아요? 어? 아닌데요?